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. 케어유 뉴스 김형래 편집장의 칼럼입니다. 하루 칼럼 꾸준함의 힘, 여섯 번째 책을 쓰고 나서 이분이 60대의 여섯 번째 책 시니어의 고집, 유연해야 쓸모있어 이걸 내신 경험을 바탕으로 쓰신 글인데요. 이번 시간에는 이 칼럼을 통해서 어떻게 꾸준함을 유지하면서 목표를 이룰 수 있을까? 또 특히 시니어의 경험이 유연한 고집이라는 지혜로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아마 여러분의 삶에도 적용할 만한 통찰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
네. 50대에 글쓰기를 시작하셔서 60대에 6권이라니, 와, 이건 정말 놀라운 꾸준함이죠. 단순히 그냥 시간을 많이 쓴다, 이걸 넘어서 그 안에 어떤 특별한, 뭐랄까, 동력 같은 게 있지 않을까 궁금해지네요.
그렇죠. 칼럼에서도 저자가 꾸준함이야말로 최고의 재능이다. 이렇게까지 말하거든요. 재능이라는 표현, 이게 참 인상적이에요. 그냥 노력이나 습관, 뭐 이런 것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걸까요? 그 꾸준함의 비결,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.
첫 번째로 딱 눈에 띄는 건 역시 매일 쓰는 루틴입니다. 저자는 뭐 새벽 시간을 활용한다고 하지만 사실 핵심은 그 특정 시간이 아니라 매일 거르지 않고 쓴다, 그 행위 자체에 있는 것 같아요. 자신만의 어떤 집중 시간을 딱 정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걸 지켜내는 거. 이게 평범한 습관을 넘어서 재능의 영역처럼 느껴지게 하는 꾸준함의 기본이 되는 거죠.
하, 매일 쓴다는 거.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진 않을 텐데요. 뭐랄까, 영감이 안 떠오르거나 어떨 땐 피곤하기도 하고 그럴 때도 계속하게 만드는 힘, 그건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 혹시 그 목적이 분명해야 오래 간다, 이 지점하고 연결이 될까요?
네네, 정확합니다. 바로 그 부분이에요. 칼럼에서도 시니어의 생각과 경험이 세상에 꼭 필요하다는 일종의 소명의식 같은 거요. 그게 아주 강력한 동기부여가 되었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단순히 아, 나 글 쓰고 싶다 이런 개인적인 욕구를 넘어서 내 글이 세상에 뭔가 기여할 수 있다 이런 믿음이 있으면 슬럼프가 와도 좀 극복하고 계속 쓰게 되는 거죠. 어쩌면 여러분에게도 세상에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, 그러니까 여러분만의 소명이 있다면 그게 강력한 추진력이 될 수 있을 겁니다.
아, 소명의식. 그렇군요. 그리고 속도보다는 방향과 깊이에 집중하는 느리게 그러나 멈추지 않기. 이 태도도 참 인상 깊어요. 특히 요즘처럼 뭐든 빨리빨리 해야 하는 시대에 오히려 좀 반대되는 생각 같기도 하고요.
네네. 바로 그 점이 시니어의 강점하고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깊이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것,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거죠.
매일 한 줄이라도 이렇게 쌓이면 결국 책 한 권이 된다는 비유처럼요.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 과정을 중시하는 태도, 이게 중요합니다. 글쓰기뿐만 아니라 어떤 목표든 다 마찬가지겠죠.
실용적인 조언도 있었죠. 그 메모 습관, 특히 스마트폰 메모 활용을 강조한 부분이요. 이게 좀 눈에 띄더라고요. 디지털 도구가 시니어에게도 유용한 생각의 보물창고가 될 수 있다? 이 시각이 좀 신선하게 느껴졌어요.
그럼요. 떠오르는 생각을 그때그때 잡는 게 중요하니까요. 스마트폰이 아주 유용하죠. 아, 그리고 또 완벽하지 않아도 일단 써보는 용기. 이걸 이야기합니다. 많은 분들이 좀 완벽한 글을 쓰려고 하다가 시작 자체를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칼럼에서는 초고는 원래 다 만족스럽지 못한 법이니까 일단 지금의 나를 담아내는 시도 그 자체가 중요하다고 강조해요. 시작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서는 것, 그게 핵심인 셈이죠.
네, 맞아요. 일단 시작하는 거, 이 모든 꾸준함의 밑바탕에는 책 제목이기도 한 유연한 고집이라는 철학이 딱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고집이라고 하면 보통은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하잖아요. 근데 유연한 고집이라니. 이 약간 역설적인 표현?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? 고집 센 사람이 유연할 수도 있다는 건가요?
아, 그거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죠. 칼럼에서는 고집이라는 게 때로는 관계를 해치거나 기회를 막을 수도 있지만 그 고집이 경험에서 나온 통찰, 그리고 시대를 읽는 유연함, 이 두 가지로 딱 만날 때 강력한 지혜가 된다고 설명해요. 즉, 자신의 경험이나 신념, 그러니까 고집의 그 핵심은 지키되 그것을 현재 상황이나 시대 변화에 맞게 잘 조율하고 적용하는 유연성, 이게 결합될 때 비로소 쓸모 있는 고집이 된다는 겁니다. 경험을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현명하게 튜닝하는 능력이라고 할까요? 네, 그런 거죠.
그렇군요. 아, 그러니까 경험 많은 시니어의 고집이 그냥 시대에 뒤떨어진 아집이 아니라 현재에 맞게 이렇게 업데이트된 지혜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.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목표를 향한 꾸준함을 위해서는 명확한 소명의식, 그리고 매일 실천하는 루틴, 또 조급하지 않은 태도, 생각 재료를 모으는 메모 습관, 그리고 완벽주의를 벗어난 실행력, 이런 게 필요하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고 또 빛나게 하는 것이 바로 경험과 유연함이 결합된 쓸모 있는 고집이다. 이런 통찰이군요.
네, 맞습니다. 저자는 벌써 다음 책 또 그 다음 책을 구상 중이라고 하는데요. 이 칼럼을 읽으면서 아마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게 되실 것 같아요. 여러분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단단한 신념은 뭘까? 그리고 그것을 지금 이 시대와 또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어떻게 좀 유연하게 적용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 수 있을까? 여러분 삶에서 다음 장을 열, 그 일곱 번째 책은 과연 무엇이 될 수 있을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